안녕하세요. jjunyTV입니다. 이번에는 지구의 질량을 크게 해보는 실험을 해보겠습니다. 지금은 지구 질량이 1지구입니다. 5지구를 한번 늘려보겠습니다. 그 시간을 돌려보겠습니다. 큰 변화는 없네요. 그러면 이제 500지구를 한번 늘려보겠습니다. 500은 너무 큰 것 같고 100지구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것을 100배로 한번 늘려보겠습니다. 궤도가 좀 이상해진 것 같아요. 궤도가 0.93AU까지 태양과 가까워져요. 어? 금성이 지구에 부딪힐 뻔했어요. 좀 더 시간을 돌려보겠습니다. 금성이 지구 궤도에 왔는데요. 벌써부터 태양계 궤도가 흐트러지고 있습니다. 금성은 궤도가 이상하게 됐어요. 화성도 좀 가까워졌고요. 금성의 궤도가 타원형이 됐어요. 화성도 앞으로 들어오기 시작했어요. 아주 큰 변화가 일어났네요.
수성은 아직 변화가 없어요. 또 지구를 2만 지구로 해보겠습니다. 됐습니다. 금성이 궤도에서 빠져나왔어요. 화성 궤도도 더 멀어졌네요. 수성은 아직도 궤도가 동그래요. 목성에도 궤도 변화가 있어요. 궤도가 구불구불해졌어요. 그리고 또 지구 질량을 35,000 지구로 해보겠습니다. 됐어요. 이제 수성 궤도도 변화가 왔어요. 수성이 궤도를 이탈했어요. 화성도 버티고 있어요. 잘 화성은. 화성도 궤도를 이탈하나요? 오. 이제 지구밖에 안 남았는데요. 지구의 온도가 좀 높아졌어요. 또 10만 지구로 해보겠습니다. 오, 화성이 다시 왔어요. 해왕성도 가까이 다가오고 있어요.
태양과 13도까지 내려가고 100도 이상 올라가요. 해왕성이 지구 쪽으로 왔다가 다시 갔어요. 또 20만 지구를 놀려보겠습니다. 또 지구의 궤도가 달라졌어요. 점점 타원형이 되고 있어요. 토성의 궤도가 이상해졌어요. 다시 지구가 200도쯤이 됐다가 다시 10도로 내려가요. 이제 지구 질량을 1태양으로 해보겠습니다. 지구의 질량을 확 늘려서 100태양으로 해보겠습니다. 지구가 토성이 지구를 돌고 있어요. 지구를 엄청나게 많이 늘려보겠습니다.
모든 전체가 빨려 들어왔습니다. 네. 화면이 이상해졌어요. 네. 지금까지 지구 질량을 크게 해본 실험을 해봤는데요. 마지막에는 지구 질량을 엄청나게 크게 만들어서 태양계 행성들을 모두 빨려 들어오게 해봤습니다. 재밌으셨다면 구독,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 끝!